안녕하세요. 오늘은 순창 회문산 의학명인 김법정 대표님과 발효명인 김태연 대표님의 초원약초를 방문하였습니다. 의학명인 김법정 대표님은 서울 경동시장에서 3대째 한약을 전문으로 취급하였답니다. 순창으로 내려온 이후 경옥고를 더욱 업그레이드한 회문천황차를 HACCP 인증까지 받은 깨끗한 시설에서 공급하고 있답니다. 또한 우리궁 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의학명인 김법정 선생님과 발효명인 김태연 선생님을 만나 뵙고 회문천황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궁 대표님, 원장님 소개 한번 해주세요. 원장님부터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3대째 한약을 전문으로 하는 집안에서 태어나서 서울 경동시장에서 한약을 평생 하다가 이곳 순창 회문산, 여기가 해발 한 500대입니다. 이거 산속으로 이사를 와서 치유 힐링센터를 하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이런 천황차라든지 쌍화차 이런 것을 그 한방차를 여기에서 지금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네. 우리 원장님은 의학명인이시던데요.
예, 예,
네, 의학명인에 대해서 소개 한번 해주세요.
예, 한의학을 전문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한의학 이런 단체에서
네.
요즘은 그 각 단체의 명인들이 있잖아요.
그쵸. 음식 같은데도.
그래서 전국 명인회에서 의학 명인으로 선정을 해 주셔서 의학 명인을 받았고, 그 명인을 받다 보니까 정말로 명인다운 일을 해야 돼서 국민 건강에 더욱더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 네. 네네. 네. 네네.
예.
감사합니다.
예.
네네. 그 다음 우리 대표님도 소개 한번 해주세요.
예, 반갑습니다. 여기 우리궁은요, 보다시피 굉장히 이제 산속이에요. 산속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시게 되면 일단 저희들이 치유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 치유 프로그램 중에서 보면 자연에서 나는 거 이렇게 뜯어다가 이렇게 해먹기도 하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프로그램 자체가 있습니다. 있고, 저희들은 이제 계절적으로 여기 이제 산속이다 보니까 이제 들에서 날 땐 들에서 아니면 산에서 나는 걸 산에서 채취해다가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렇게 맛있게 해먹고 그런 자연 음식들을 이렇게 하죠.
네. 네. 네네.
그렇게 하고 지금 여기 이렇게 천황차라든가 또 아니면은 여기서 또 우리가 만드는 제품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천황차 이제 여기 있죠. 천황차도 만들고 저희들이 또 이제 그 쌍화차, 또 쌍화차도 만들어 갖고 이제 전국적으로 지금 많이 이제 나가 보급을 하고 있고요.
아, 쌍화차도 직접 또. 네. 네네.
대추차도 나가고 있어요.
아, 네.
예, 그리고 이제 또 저희들이 쌀을 요즘 이제 발효를 해가지고 이제 귀리 요구르트도 이제 만들어서 이제 시판을 이제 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 아, 귀리 요구르트요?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한테다가 이제 이렇게 오셨으니까 제가 요거 이제 어떻게 먹는가 하고 이제 맛을 보셔야 되겠죠?
네. 네. 아, 네. 먹고 싶어요.
예, 그래요. 제가 여기 이제 맛있게 한번 타 드릴게요. 예, 그래요. 이제, 예.
혹시, 예, 대표님, 우리 원장님, 회문 천황차니까요.
예.
그 차 소개를 좀 듣고 싶어요.
예. 이 회문 천황차는 어떤 재료로 만드냐 하면, 천지, 하늘, 땅, 사람의 기운이 다 여기 응축이 돼 있다.
천지, 하늘, 땅, 인, 하늘, 땅.
예, 천지인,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과 사람의 정신의 기운을 응축시켜 놓은 거, 이게 회문 천황차입니다.
아, 네. 아, 네.
그러니까 이것은 노인이 드셔도 좋고, 왜 어떻게 좋냐? 노인이 밥 못 드시고 원기가 기력 떨어지신 분이 드시면 식사를 잘 하시면서 기운이 회복되고, 젊은 분들이 스트레스 많이 받고 이렇게 저녁으로 잠 못 자고 마음이 불편하고 하신 분들이 드시면 잠도 잘 오고 스트레스가 풀리고, 특히 공부하는 학생들이 먹으면 아주 그만이에요.
네. 네.
피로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서울에서도 이걸, 서울에서는 경옥고로 팔았지만은 학생들에게 지어서 이렇게 먹여보면 수능 점수가 꽤 올라가더라고요.
<laughs> 네. 네. 아, 그래요? 저도 관심이 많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것처럼 이렇게 청정지역에 와서 이렇게 청정한 곳에서 이곳에서 나는 재료를 가지고 이렇게 천황차를 만든다는 건 제로서는 굉장한 영광이고 기쁨입니다.
네. 네. 네네. 네, 오, 네네네.
예, 예,
관심이 많이 가고요. 회문 천황차가 지금 경옥고 종류라고 하셨잖아요.
예,
이제 경옥고는 많이 알려져 있긴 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더라도 조금 경옥고랑 비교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예, 경옥고는 이미 문헌에 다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100가지 질병이 치료가 된다 하고 10,000가지 정신이 충족시켜진다고 써져 있습니다.
네. 네네. 네.
그렇지만 이제 여기다가는 제가 더 첨부시킨 것은 뭐냐 하면 텔로미어 식품이라고 노화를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식품을 더 첨가해 가지고 업그레이드해서 만든 식품입니다.
네네. 네. 네. 오, 네. 경옥고보다 더 업그레이드 있는 차로 먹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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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로 먹는 천황차입니다.
네네. 네, 회문천황차 지금 맛보고 싶습니다.
예, 예,
우리 대표님께서
예,
예,
저희한테 먹는 방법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이건 그냥 이렇게 이제 요만큼씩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넣어서 뜨거운 물에다가 이렇게 타서 먹어도 되고요.
네.
또 아니면 그냥 입에다가 이렇게 넣고 물 마셔도 되고.
아, 그냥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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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바로 직접 먹어도 되는 거죠. 저처럼 성질 급한 사람은 바로 입에다가 넣고 물 한 모금 쑥 <laughs> 먹어버리죠.
예, 예, 예,
바로 먹어도 더 맛있습니다.
네네.
예.
제가 이따가 맛 한번 봐볼게요.
네.
예. 자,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물을 이렇게 타서
네네.
학생들한테다가 이렇게 주면 좋아요.
네. 혹시나 이것은 제 거라고 하고요.
예,
제가 그냥 맛봐도 되죠?
네.
네, 네.
네네.
자, 이렇게 저어가지고 드세요.
약초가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죠?
예.
네네. 약초 맛이 나면서, 근데 이제 독하진 않아요. 그냥 충분히 그냥 직접 안 타 먹어도, 네.
예. 안 타 먹어도 맛있습니다.
네네.
예.
어떤 맛이 나나요?
충분히 먹을 수 있어요. 제가 조금 맛을 설명하기는 좀 이렇게 능력이 좀 딸리는데요. 어제 먹을만 해요.
음식이 아니니까 새콤달콤하지는 않지만 달콤한 맛은 있고요.
<laughs> 네네. 독한 맛도 없고 씁쓸한 맛도 많이 심하지 않아요.
예. 그런다 해서 약맛이 진하게 나온 것도 아니고, 그래서 먹기 아주 제일 맛있는 약입니다.
네네네.
예.
네, 고맙습니다. 오,
특히 여자분들에게는 피부 미용에 최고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바로 사갖고 가야 됩니다.
예. 하하.
빨리
<laughs>
예.
먹어봐야겠어요.
네네. 자, 아유, 역시 대표님께서 젓는 것이 확실하게 진하게 잘 저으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도 대표님 먼저 한번 드세요. 저희가 먹은 것은 찍을 수는 없으니까 한번 대표님 한번 예쁘게 우리 대표님께서 네, 이제 마셔보세요.
네, 네.
네. 우리 대표님께서 <laughs> 대표님 제품을 제품 대표님께서 말씀하기는 민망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자랑하세요. 마음껏 자랑해 주세요.
달달하고요.
네.
또 그리고 아주 먹을만하게 맛있으면서 그리고 나서 이걸 먹게 되면 소화가 잘 되니까 자꾸 먹고 싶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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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거를 이제 적당하게 이렇게 먹으면서 피로회복이 오지 않으니까 굉장히 좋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냥 뭘 이렇게 좀 구진하다 먹고 싶을 때 이거 그냥 한 잔 타서 먹거든요. 그러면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네네. 혹시나 이걸 자주 하루에 그러니까 네, 그 정도 먹는 건 괜찮은 거죠?
하루에 3번 정도. 예, 예,
네네. 감사합니다. 이제 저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문
천황차에 들어간 재료 설명 좀 해주세요.
예.
회문천황차는 경옥고의 재료인 백복령, 꿀, 인삼, 생지황, 이것이 이제 그 경옥고의 주 원료입니다.
네.
주 재료인데 가령 그 하늘의 기운을 응축해 가지고 있는 것은 그 뿌리의 성분에가 그거 있고요.
네.
사람의 기운을 응축해 가지고 있는 것은 그 홍삼의 성분, 인삼의 성분에가 있고, 또 땅의 기운을 응축해서 있는 것은 지황, 지황이라고 합니다.
아, 네.
그래서 천지인의 기운이 여기에 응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거기에다가 이제 더 특별한 식품을 몇 가지 더 첨가해 가지고 노화도 예방하고 또 머리도 검어지고 또 요즘 그 젊은이들에게는 힘이 솟구치는 그런 그 식품을 여기다 더 첨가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아마 드시면 좋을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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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대표님, TV 프로그램 한국인의 밥상 거기서 뵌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예, 최불암 선생님도 여기 오셨댔고요. 오셔가지고 이제 그 KBS에서 원하는 거, 뭐 이제 껍질로 만 요리가 무엇이 있느냐고 해가지고 이제 그때 그 프로그램이 나와서 이제 한번 여기서 했었습니다.
네. 네. 아, 한국인의 밥상에 최불암 선생님과 함께 한번 나오셨군요.
예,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저도 뵌 것 같아요, 정말.
그리고 이제 뭐냐면 순창이라는 곳이 청정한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그 자연적으로 이제 나는 그런 산에서 나는 그런 채소를 가지고 음식들을 만들어서 이렇게 먹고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선택이 돼서 온 거죠.
네. 네네.
여기 순창으로.
그리고 보니까, 오다 보니까요.
예.
이제 제조 공장이 있는데 거기 HACCP 인증을 받으셨네요.
예. 그 HACCP을 이렇게 귀중한 식품을 만들려고 보니까 아무리 얘가 청정해도 요즘은 현대 시설에 또 따라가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열심히 공부하고 또 1년 동안 그 공사를 열심히 해서 HACCP 인정을 받았습니다.
네. <laughs> 네.
예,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이 천황차를 만드니까 정말로 그 HACCP 인정을 왜 받아야 되는지도 알았고, 국민 건강을 하는데 같은 이걸 만들더라도 그렇게 시설이 되지 않는 곳에서 만든 것과 그렇게 HACCP 인증을 받은 시설에서 만든 것은 확실한 마음가짐이 다르고 차별성이 있겠다.
그래요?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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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하고 지금은 이 천황차를 자신 있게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네. 네네. 그 HACCP 인증은 굉장히 철저한 위생관리가 되는 것이 돼야지만 그 인증을 해주더라고요.
예. 예. 예.
네네네.
그게 매일 점검을 해야 되고 HACCP 인증 받으면 매일 기록을 해야 되고 심지어 뭐 하루살이 하나도 매일 잡아놔야만 되는 것이 HACCP 인증 공장입니다.
네. 네. 아, 네. 오, 그 어려운 인증을 받으셔서 이렇게 제품에 대한 품질, 안정성을 이렇게 높여주셔서 이 제품을 믿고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청자들, 고객들께 인사 말씀 두 분, 금실 좋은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리궁 화이팅! 하시면서.
그리고
예, 저희들은 이 천황차를 정말로 정성을 들여서 만듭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자부심을 가지고 많은 분들에게 건강을 위해서 꼭 권하고 싶고, 또 이렇게 청정지역에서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특별히 탁월한 그런 효능을 저희들은 직접 먹어보고 느껴봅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드셔보십시오.
네네. 네.
이게 저녁으로 술을 좋아하시는 분은 술에 타서 드시면 더 좋고, 또 꿀물에다가 타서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남녀노소, 학생이고 누구나 관계없이 아무나 다 드셔도 전혀 손색이 없고 부작용이 없는 차입니다.
네. 특히 요즘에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열풍이 불어가지고 많이 걱정이 많잖아요.
네. 네.
그런 분들 건강 회복에도 좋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어때요?
건강 회복에 좋을 뿐만 아니라 거기에 면역력을 증강시키기 때문에
면역 강화.
네.
코로나 19 이런 것보다 더 강한 바이러스가 오더라도 절대 이걸 드시면은 건강하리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네.
예, 왜 그러냐 하면 의사에 그런 말이 있어요.
아, 네.
아무리 역병이 이렇게 무섭다 그러더라도 어찌 그 당신의 원기가 허약한 것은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의 원기가 허약했을 때 이 코로나라든지 이런 면역력이 약해져서 그 감염이 되는 거지, 내가 원기가 튼튼해지는 분은 아무리 무서운 그 전염병이라도 감염이 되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 최고의 그 저는 식품으로 권하고 싶습니다.
네네. 네, 그럼 마지막 인사말로요.
예. 예.
우리 대한민국 화이팅, 우리궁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예.
쑥스럽지만 하나, 둘, 셋.
예. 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
우리 궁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두 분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회문 천황차도 우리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맛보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